예, 이 녀석 칠 킬로그램짜리 이제 안강망 대광어고요. 어, 이 녀석은 사실 말이 좀 안 나오네요. 잡기 전이죠. 잡기 전에도 조금 느끼고는 있었는데 진짜 좋네요. 이 좋다는 표현이 이제 제가 뭐 계속해서 광어를 잡지만 어, 좀 이상한데 약간 이 살 자체가 묵직한 녀석들이 있습니다. 이게 가벼운 게 아니라 이제 안에 살이 차갖고 묵, 이제 묵직한 거죠. 얘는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근데 진짜 좋네요. 요번에 이거 새벽에 이제 제가 저쪽 경매를 못 봐서 먼바다 배를 경매를 못 봅니다. 그래갖고 왜냐면 뭐 열두 시, 한 시에 하는데 제가 할 수가 없어갖고 저 이모한테 좀 부탁을 했어요. 근데 이모가 이제 한 조금 한 육십 킬로그램, 칠십 킬로그램를 사주셨는데 제일 좋은 것만 빼갖고 A급이라 좀 비싸도 어, 넣어주려고 준비해줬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, 또 뒤, 뒤에 말을 붙여주신 게 야, 너희 손님들 진짜 좋겠다 이러 그러더라고요. 야, 이렇게 좋은 거를 어떻게 좋은 것만 싹싹 골라간다고 저한테 그런 표현을 하시는데, 사실 뭐 안 좋은 거 살라고 안 좋은 거 해갖고 돈 벌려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좋은 것들을 위주로, 와, 이거는 세 손가락 정도 되겠네요. 와, 칠 킬로그램짜리인데도 옆방이 좋으니까. 이거 보십시오. 하얀 거 보십시오. 피 하나 안 배갖고, 원래 지느러미 쪽에 피가 배는데 피 하나 안 배갖고 진짜 좋죠. 아, 새하얀합니다. 네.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이제 제 고집도 있고 자존심도 있어서 안 하는 것 뿐입니다. 좋은 거를 드셨을 때 어, 제가 어, 이거는 좀 진짜 좀 좋은데, 그리고 이제 손님한테 보내면 무조건 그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요. 따로 조용히 연락이 옵니다. 정말 잘 먹었다고 연락이 와요. 저는 제가 보고 제가 느끼기에 좀 괜찮다, 어, 이거 진짜 좋은데 맛있을 것 같다 그러면 손님께서 무조건 알고 이제 느끼십니다. 그거를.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안 좋은 걸 못 하는 겁니다. 아, 물론 안 좋은 것도 딸려와서 하지만 솔직해지고 싶다는 겁니다. 좋은 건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고 최대한 좋은 걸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되고 싶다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, 요놈 진짜 좋네요. 네, 칠 킬로그램짜리입니다.